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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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많이 기다렸죠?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마이크가 굉장히 크네요.
그니까요. 볼륨이
아주. 그러면 어, 포토타임 갈까요? 눈치 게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오 누가 오 둘 나가.
아,
오, 오, 오. 아, 오 걸렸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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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러분 오늘 기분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다행이다. 오늘도 즐겁게 해봅시다. 혹시 기분이 이상한가요?
지원 언니랑 소연 언니랑 끝나면 채영 언니랑 규리 언니 바로 포토타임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채영 언니랑 규리 언니. 오늘 조명 어때요?
좋아요? 다행이다. 트윈타워입니다. 챙귤, 푸나챙, 푸나굴.
모델 같아요. 다리가 너무 길어져.
어, 진짜. 말, 말, 말.
오늘은 레드의 컨셉으로 입어봤는데 어, 예쁘네요.
어떤가요?
예쁜가요?
예쁜가요?
인기가요. 오늘 예쁜 인기가요 하고 왔어요.
넥스트 누구 나갈래? 가자. 뭘 다 나가? 아.
오늘 롬세 머리 묶은 거 예쁘죠?
네! 반묶음 했어요. 멘트. 뭐야, 꽃짝이야 오늘?
오늘은 밥 먹고 왔어요? 안 먹고 왔어요?
안 먹고 왔다. 또 안 먹고 왔어. 이제 거짓말만 늘었어. 누구나?
시간이 지나가도 지금은 날 잊지 않게 영원히 이 순간을 난 놓지 않을게. 저 푸른 바람 안에 온몸을 감싸고 춤춰 느낄 수 있게.
다 했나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늘도 행복한 시간 보냅시다, 플로버. 좋아. 우리 플로버 오늘도 이쁘네요. <laughs>
오늘 날이 조금 후덥지근했는데 안 더웠어요? 좋아.
다행이다. 제가 이 머리를 사실 뮤비 촬영할 때 시안에 있어서 시도했었거든요. 근데 그 날엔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안 어울리는 것 같다고 하지 말자고.
咁樣咯，三千八其實夠嘅，因為其實其實係打電話咯，喺入邊嗰陣。你陣間陣間佢。
他用看你啊，剛剛。對。不要看別的，專注他呀。冇人影得到啦，係嘛？
佢主動你識答。
唔係佢求我星期五佢主動交。好啦。溫慘啊！挑佢強認真。
快啊！
喂，咁你同男嘅講嘢要咁閉目？跟住原來咧，
다행이구만. 음. 저 안경 썼어요.
點知今點知今日我影到行出嚟俾人影。
고마워요. 제 안경 사야 되는데. 근데 요즘에 낄 일이 없네요. 좋다. <laughs> 네.
耶！交功課啦我，交功課，交功課啦終於。你肯望嘅，睇上坐。
<laughs> 여기에 또 앉으면 혼나려나? 멀뚱멀뚱. <laughs>
特登企上嚟俾人影，癲撚咗。
오늘은 조명이 세서 여러분들을 처음 가까이서 보는 것 같아요. 했던 데잖아요.
交功課啊！
다들 알아요? 짱이구만.
喺我報準備啊！都話唔見咗嘅。
지원이 여기 시원한 바다로 이거 좋지 않아요? 시원해.
佢呢個頭髮令我又諗起
또 리본 달았네. 너 키키 고양이 같아. 좋아. 지원이는 초콜릿을 먹고 싶고 저는 콩국수가 먹고 싶어요. 지원이가 플로버 뭐 먹고 싶은지 물어보래요. 아무도 안 먹고 싶어요? 거짓말. 배 안 고파요? 소고기? 곱창! 와우. 이 앞에 곱창 판대요.
뭐라고? 헉! 어, 배고파. 곱창 먹고 싶어. 사실 저희 매니저님이 곱창을 사다 주셨거든요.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우리 매니저님이 그거예요. 먹, 먹잘 알, 먹는 거 잘 아는 사람. 그래서 곱창을 사다 주셨더라고요.
你冇你仲未沖完涼，唔咗啊？定係屌撚廢啊！
아니야, 배고파.
去啲廁所針啊你，係
아, 아, 아. 이거 누구 건데 목소리가 조금 작다?
咁我冇㗎。
뭐라고요?
꺼바로우라고요? <laughs> 잘 안 들려요.
一
꺼바로우? <laughs> 싫어!
아, 구, 팔, 크로스.
이거 진짜 싫어하더라, 지선이가. 아, <laughs> 왜 싫어하는 거야? 몰라, 조금 약간 장기에 소름 돋는 기분이야.
오글거려?
장기에 소름 돋는 기분 뭐야? <laughs> 몰라.
와우, 지원이 엉덩방아 할 뻔했어요.
여러분, 야식 먹을 시간이에요, 지금.
행복한 시간이네?
엄청 좋아하시는데.
네.
배고프다, 진짜.
배고프다. 내 스케줄이.
아니, 나 진짜 너무 웃기다고. 채영 언니가 언니, 채영 언니가 언니한테 오빠라고 써가지고 아니 하셨는데 오빠 팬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언니라고 아 근데 중요한 건 그 다음 분이 더 웃겨.
나한테? 아, 오빠가 너무 많아서 언니가 왔는데.
그
언니보다 한 살 어렸는데 지연이
아니 그분 말고 일단 그 다음 분이 와가지고 그럼 제가 언니로 받을게요.
언니라고 할게요. 저, 저 언니라고 적어주세요. 언니라고 적어주세요.
열심히 나이 어, 다, 다 물어보고 쓸게요. 너무 해드리지
어떡해!
<laughs> 미안해요. 아 귀여워.
야!
아니 근데 그 다음 분이 더 웃겨. 그 다음 분이 언니라고 받았어.
오빠 어디 갔어? 오빠 저기 있어. 어디 어디?
아, 미안해요. 토닥토닥.
오늘 저보고 잘생겼다고 <laughs> 그래주셨는데 아 더 잘생겨질게요 열심히.
어머, 롬세 날개 달았다.
제가 평상시에는 날개를 숨기고 살잖아요. 근데 오늘만큼은 꺼내봤어요.
아 근데 진심으로 아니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게 솔직히 이 날개 없으면 악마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진짜 어떡해.
선과 악이 공존하는 얼굴 같아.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아주 마음이 빨갛구만.
내 마음도 빨가.
난 저렇게 뻔뻔하게 자기 입으로 저런 말 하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
나도 너무 신기해.
아니, 나는 어, 주접을 통해서 늘었어. <laughs> 한 단계 성장했어.
어, 아 그 주접글.
그 팩트 인스타 보셨죠, 여러분? 주접.
얼마나 힘들었는데.
어때요?
<laughs>
좋아요, 누가 그랬어?
근데 플로버분들이 더 잘하시더라고요, 진짜.
맞아, 진짜 넘사벽이었어, 넘사벽.
너무 대단하세요.
솔직히 저 잘 썼죠, 주접.
저희 그거 팩트인스타 주접 쓰려고 이틀 고민했어요.
진짜 이틀 고민했어, 진짜.
진짜 세상의 모든 주접을 다 넣고 싶었는데
가끔 즉석으로 주, 이렇게 저희한테 막 그런 말 하시는 분들 진짜 존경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어휘력이 안 좋더라고.
똑똑해야 할 수 있는 거였어.
갑자기 분위기 핑크색 기분이 오르지.
핑크색 기분이 오르지?
여러분, 럼펌펌 좋죠?
오르지.
이 깃털 누구 거야?
나도.
Fly High 많이 들어줘요, Fly High.
시원한.
나는 Fly High가 그렇게 좋더라. 어제도 운동하면서 Fly High 노래 들었어.
둘 다 좋아. 진짜? 올.
열심히 swimming 중.
고마워.
왜 웃어요?
너도 혹시 오늘 날개 폈니?
와우. 이 깃털의 주인공 It's you?
아, 요정이랑 천사네.
나도.
제 생각에는 파리랑 모기 같아요.
귀엽다. 어, 맞아요.
기분 나빠.
규리 언니가 날개 조금 더 크니까 파리 하자.
기분 나빠.
예쁜 파리. 예쁜 모기.
고마워. 예쁜 팔이라 줘서.
예쁜 파리는 뭐지?
나는 인생샷 진짜 만들어줄 수 있어.
여러분, 채영 언니한테 한번 집중해주세요.
<laughs>
와, 언니 진짜 죄송해요.
언니! 빨리 사과드려.
어떻게 안 다치셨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조심해, 조심해.
많이 놀랬죠?
대신 미안해요.
방금 뭐 괜찮아요?
자.
아우 진짜 하지 마!
아, 지선 언니 진짜 화났어. 옥지선, 옥지선. 옥지선.
초등학생 아니야 진짜. 세 살 먹은 아니 삼 개월 된 강아지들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 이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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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언니들, 채영 언니한테 집중해주세요.
혼나야겠네. 플로버 미안해요.
우리 채영이, 우리 채영이
<laughs> 플로버 미안해요. 놀랐죠?
One shot one kill 안 돼요.
진짜 위험하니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던지는 거 아니지?
알겠죠?
자, 조명 예쁘게 나오는지 찾아줘.
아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야 돼? 어. 지금 어때요?
괜찮나요? 예쁜가요? 좋아요. 아, 그래. 와, 진짜 갑분싸, 갑분싸. 여름아,
조용히 해.
꽃 뿌리려고. 와, 진짜 대박이다.
그래서 우리 우리 채영이 언제 하냐고.
자, 지금 채원이 열심히 장미꽃까지 준비했잖아. 자, 합니다. 삼, 이, 일, let's go!
뭐야?
와, 잘 뿌린다.
와, 채영아 그거 알아? 그 이 장미꽃이랑 같이 먼지 떨어졌어 방금.
어, 예쁘게 나왔겠다.
먼지가 비처럼 내렸어. 자, 이제 채영이가 다.
와. 다 치워줘요. 열심히.
그러니까 나도 이거 있어. 딱 기다려.
아, 여러분. 아, 뭔가 여기 있으니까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뭔가 레드라이트 해야 할 것 같고 막.
아.
안 할 거예요.
죄송해요.
못해요.
되게 준비한 것 같지만 아니에요.
못해요.
되게 준비한 것 같은데 그냥 제 기분 탓이었어요.
아, 오케이.
인생.
언니 일단 손에 든 그런 손바닥부터 좀 빼봐요. <laughs> 아, 시끄러워.
아, 진짜 여러분 죄송한데요. 규리 언니한테 저런 거 주지 마세요.
너무 세. 라, 나비야 나비?
그만 그만.
진짜로.
준, 규리찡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규리 언니 준비됐나요?
규리찡은 여기.
아, 오늘 천사가 컨셉인가요?
하나, 둘, 셋. 로라도, 로라도 인증샷.
손. 오케이, 오케이. 싹 비켜주세요. 로라야!
아, 둘 중에 한 명만 해.
좋아, 좋아. 없나요? 없나 봐요. 난 없어.
왕빵빵 같아.
왕밤, 왕밤빵, 왕밤빵. 아, 럼펌펌 할 때, 럼, 러, 럼, 러브 럼펌펌 그거 노래 중 럼펌, 어, 왕밤빵 나오는 부분이 너무 좋아.
언니 그만 찾아요. 그만. 그만. 대박 신기한 거 하나 있다.
자, 이제 멤버 언니들 치워주시고요. 자, 아, oh my god.
저 그만하실게요. 저 규리 씨?
그만하실게요, 진짜.
규리 씨?
자, 아, 이러다가 계속 분위기가 싸해질 것 같으니 바로 안무 들어갈까요?
끝나고 말해야겠다. 이래서 왜 뭔데 이러니까 별거 아니어가지고 <laughs> 바, 발언권을 지금.
아니, 제가 어, 기분 좋게 여름이 있잖아요. 여름이로 행복 부정처럼 이렇게 만든 게 있는데 혹시 궁금하면 올리고 아니면 안 올리려고요.
네, 뭐, 뭐요, 뭐요?
메건이 오늘 봤죠? 어땠어요?
궁금해요? 궁금해?
궁금해?
<laughs> 아니 진짜 보면 웃음벨이야. 울려줘요. 응.
그러면 웃음 나는 우리 fun 안무 바로 들어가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안 돼, 그거. 좋아.
좋아요.
근데 어, 그거 전에 나 또 귀여운 거 올릴라 그랬는데.
어우, 하우, 뭐
동영, 어, 아, 말 달리는 거 말고!
진짜 귀여워.
그러면 이제 한번 춤을 춰볼까요, 여러분?
그래. 근데 이거 뭐야?
센터, 센터, 센터.
아,
Heart to heart. 우리 챙이 왜 입이 나왔어? 방금
롬세 날개에 맞았어요.
틀렸는데? 어, 아닌가? 아.
롬세 날개에 안경을 맞았어요.
미안해, 로라. 그거 해줘. 기분 안 좋을.
아, 기분 나빠.
지원아, 너 되게 백설공주 같다.
롤, 아, 기분, 아, 아빠. 아, 고마워. 언니도.
아니, 제가 방금 지원이한테 이거 리본 보고 너 되게 백설공주 같다 얘기했는데 왜 이렇게 크게 안 얘기하냐고 마이크 줬어요.
칭찬은 크게 들어야지.
나도 알려줘, 뭔데?
오늘, 오늘 눈빛으로 얘기하는 거야?
아, 포토타임이에요, 지금?
아.
어? 포토타임이야?
아니야.
누가 롤, 아, 좀 데리고 가실 분.
포토타임이야?
아, 진짜.
아니, 팬분들.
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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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나온다고 합니다.
오늘도 어, 많이 와주시고 그리고 좋은 말 많이 해주셔서 어, 사인을 하는데 오늘 울컥 포인트가 굉장히 많았어요.
아, 아. 맞아.
그래서 울컥울컥 했는데 어, 늘 사랑해 주시는 거 당연하게 생각 절대 안 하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우리 오래오래 좋은 관계로 있읍시다, 플로버.
맞아.
고마워요.
저 리더님 좋은 말씀 하신데 죄송한데 우리 센터 한 번만 맞춥시다. 살짝, 살짝 그랬어. 럼센, 럼센.
아무튼 감사합니다. 바쁜 어, 와중에도 시간 내서 이렇게 꼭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내일 또 일주일이 다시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다시 일하시느라고 못 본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막 시험 보신다는 분들도 많은데 모두 하는 거 잘하고 또 플로버 분들이 우리들 오늘 만난 거 힘 많이 얻고 갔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네! 몸 건강하시고요.
진짜 맨날 얘기하는데 우리 플로버가 최고인 것 같아. 인정하는 사람 대답해줘요. 맞아, 오늘 사녹할 때 진짜 최고였어요. 진짜로. 진짜 최고. 우리 플로버 최고지. 최고지. 아, 아련해.
또 하고 싶은 말 있는 멤버 있나요?
어, 뭐지? 오늘 주접 왕 배틀을 여셨어요. 팬분들이 주접 멘트를 준비해 왔다고 하시면서 한 분씩 하시는데 제가 뽑은 일 등은요.
<clears throat> 어, 채영아 빨리 물 먹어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네, 이렇게 하고 먹었는데 꽃이 시들잖아.
우와, 대박이다.
와, 대박이었어요. 진짜.
감동이다. 이거는 진짜 진정한 사랑이 없으면 절대 나올 수 없는 멘트예요, 여러분.
네, 정말 리얼 러브였어요. 감사합니다.
와, 나 오늘 일기장에 적고 갈래.
True love, love game.
적고 잘 거야.
그래서 저, 어, 저도 다음에 주접 멘트를 준비해 올게요. 플로버들을 위해서. <laughs> 별로 안 좋아하네. 미안해. <laughs> 표정, 표정이다. 음, 굳이. <laughs> 근데 오늘 팬분들이 아, 주접 멘트를 준비했다고 하시면서 하는데 너무 귀여웠고 고마워요. 행복해, 행복한 주접이었어요.
네.
네, 그럼 아, 뭐야?
아니요. 킵 고잉.
아, 오케이.
어? 되게 크게 웃으셨는데 방금? 시작 오셨마?
네, 오늘도 너무 감사드리고 그러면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생했어. 고생 많았어요.
고생 많았어요.
오늘도. 고생했어요. 일주일 화이팅.
여러분.
들어가서 따뜻한 물로 씻고 푹 자요. 내일도 화이팅하고. 화이팅! 화이팅! 아, 또 이 노래야? 아, 또 또 이 노래네.
슬픈 노래네. 때마다 너무 슬퍼.
나 슬퍼가지고 갈 수가 없어.
아니야, 이거는 시원한 노래야.
그래?
괜찮아.
맞아. 안녕. 플로버 안녕.
멤버들도 고생 많았어요, 오늘.
오늘도 너무 고마웠어요. 안녕, 플로버.
하이 하이야 빛을 따라가. 집 조심히 들어가요.
조심히 들어가요, 여러분 사랑해요. 고마워요, 정말로.
여름이, 여름이 사진 올릴 테니까 다들 배경화면 해요. 네. 고마워요.